안녕하세요. 엔지엠 소프트웨어입니다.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이제 완연한 봄 기운이 느껴지는 듯 합니다. 재작년 가을쯤 수리산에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처음이기도 하고 길을 잘 몰라서 슬기봉까지만 다녀왔는데요. 그때 기억으로 정말 힘들게 올라갔던 게 생각나네요. 이번에도 매쟁리골 숲속 놀이터에 주차하고 올라갈까 했는데 코스가 너무 길더라고요. 아이들이 학교에서 돌아오기 전 집으로 가야 해서 좀 더 가까운 코스를 찾아봤습니다. 이번에는 병목안 시민공원 공영주차장에 주차하고 관모봉을 지나 태을봉까지 다녀왔습니다. 여기 주차비는 꽤 비싼 편이라서 대부분 삼봉고등학교 뒷길에 주차하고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쪽에서 올라가면 태을봉을 지나서 관모봉으로 가는데요. 올라간 길 그대로 되돌아와서 어떻게 할까 고민이 많았습니다. 주차비를 좀 내더라도 한 바퀴 돌아볼 수 있는 코스로 가는 게 좋겠다 싶었어요. 수리산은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등산로 입구가 정말 많습니다. 주봉인 태을봉 말고도 관모봉과 슬기봉이 있는데요. 슬기봉은 거리가 좀 멀어서 다른 코스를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루에 세 개의 봉을 모두 돌아보기에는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 수가 있습니다. 등산과 자전거로 단련된 저도 힘들더라고요. 네이버 블로그에서 정보를 좀 찾아보니 병목안 시민공원이 가장 넓고 좋은 듯 합니다. 태을봉 정상이 약 사백팔십구 미터 정도 됩니다. 등산 코스는 병목안 공영 주차에서 캠핑장길로 올라가서 만남의 광장을 지나 관모봉과 태을봉을 거쳐 내려왔습니다. 정상에서 점심을 먹으면 대략 세 시간 정도 걸리는 코스입니다. 저희는 점심도 먹고 사진도 찍고 해서 세 시간 서른 분 정도 걸렸네요. 거리는 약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아마도 빠르게 올라갔다가 내려온다면 두 시간 정도 걸릴 듯 합니다. 공원에 주차하면 좋은 점이 바로 앞에 깨끗한 화장실이 있다는 겁니다. 시설 관리가 참 잘 되고 있었어요. 참고로 등산로 바로 앞 캠핑장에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스무 대와 서른 대 기둥이 사라졌네요. 아무튼 쉰 대를 통과해 보려고 했는데 와이프는 되는데 저는 안 됩니다. 뱃살을 더 줄여야 할까 봐요. 캠핑장을 지나오면 수리산 병목안 만남의 광장이 나옵니다. 등산로 입구에는 멋진 돌탑이 양쪽에 세워져 있습니다. 높이가 상당한데요.
기념샷을 한 장 남기고 가면 좋겠더라고요. 역광이라 사진이 잘 안 나온 게 아쉽네요. 관모봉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관모봉을 지나면 태을봉이 나오기 때문에 부지런히 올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내려올 때는 수리산 성지 쪽으로 올 거예요. 생각보다 그리 길지 않은 코스입니다. 관모봉까지 약 칠백이십 미터 정도 남았네요. 관모봉에서 태을봉까지 오백 미터 정도 됩니다. 등산을 하다 보니 주변으로 철쭉이 많더라고요. 주차장에는 벚나무들이 많았는데요. 사월 중순쯤 오면 멋진 풍경을 감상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드디어 계단이 나왔습니다. 계단이 많지는 않아서 힘들지는 않았는데요. 태을봉까지 계속 올라가는 코스라서 중간중간 쉬었다가 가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평일 오전인데도 정말 많은 어르신들이 산을 오르고 계시더라고요. 젊은 사람은 저희뿐인 것 같았습니다. 다들 체력들이 좋으시더라고요. 재작년 가을에 슬기봉에 올라갔을 때도 정말 돌이 많다고 생각했는데요. 오늘도 돌이 정말 많더라고요. 발목 부상을 조심해야 할 것 같았어요. 무릎 보호대랑 등산 스틱을 챙겨가시면 좀 더 등산이 쉬울 것 같습니다. 등산 스틱을 사두었는데 어디에 두었는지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어디 버려두고 온 건지도 모르겠네요. 드디어 관모봉에 도착했습니다. 탁 트인 시야가 정말 멋지더라고요. 관모봉 정상에는 쉬었다 갈 수 있도록 의자도 있었어요. 태극기 휘날리며 인증샷을 남겨봅니다. 안양 시내가 한눈에 보이네요. 관악산 쪽으로 바라보면 기상관측소도 보입니다. 미세먼지가 보통이었는데도 눈으로는 다 보이더라고요. 카메라에는 안 보이지만요. 관모봉을 내려와서 태을봉 쪽으로 다시 산행을 시작합니다. 약 오백 미터쯤 가면 됩니다. 처음 가본 코스라서 경사가 많이 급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돌들이 많아서 발목이 꺾이지 않게 조심해야 했습니다. 노랑바위도 보고 싶었지만 반대쪽이라서 다음에 오기로 하고 태을봉으로 올라갔습니다. 부지런히 걸어서 태을봉 정상에 도착했네요. 정상석 앞에 벤치가 있고 테이블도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점심을 먹고 이런저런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 좀 나누다가 내려왔습니다. 나이 지긋하신 분들이 많았는데요. 저희보다 더 잘 다니시는 것 같아서 부럽더라고요. 운동도 요요가 있어야 한다는데 아무튼 그랬습니다.
십 년, 이십 년 후에도 와이프와 같이 등산을 다닐 수 있어야 할 텐데 걱정이군요. 수리산성지 방향으로 내려오다가 큰 나무가 쓰러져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힘들게 올라가서 다리가 후들거리면 조심해서 내려가야 합니다. 힘들어서 그런지 다리를 높이 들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내려올 때 돌부리에 걸려서 몇 번 넘어질 뻔 했습니다. 그리고 수리산성지 쪽으로는 사람들이 많이 안 다니나 봐요. 낙엽들이 많이 쌓여 있어서 미끄럽기도 하고 발이 푹 꺼지는 곳도 있어서 위험했어요. 뭐라고 쓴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계단이 이백삼십육 개라는 뜻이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계단을 한참 내려오니 병목안시민공원 방향 표시가 있었어요. 여기서 더 내려가면 안 되고 표시판이 가리키는 곳으로 가야 합니다. 여기서 쉬고 계시던 노부부가 태을봉까지 얼마나 남았는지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한참 더 올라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조금만 가면 된다고 말해드렸어야 했나 잠시 후회했습니다. 그냥 내려가시네요. 이번에는 무슨 소원을 빌어볼까? 이쪽 코스로 내려오면 세 개의 전망대를 모두 들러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이쪽 등산로는 사람들이 이용하지 않는 듯 보입니다. 중간에 이 길이 맞나 싶은 곳이 이 군데 정도 나오는데요. 여기서 헷갈려서 다른 곳으로 가면 큰일 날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길이 헷갈릴 때 주위를 잘 둘러보면 등산 동호회에서 걸어놓은 표시가 보일 거예요. 잘 따라서 내려가면 됩니다. 이제 거의 다 내려온 듯 합니다. 올라올 때는 줄창 오르막이라서 약간 힘들었는데요. 이쪽 코스는 계단만 제외하면 적당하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길이라서 더 편했습니다. 하지만 아까 이백삼십육 계단을 만나면 정말 힘들 것 같아요. 내려올 땐 좋았는데 다시 올라가야 한다면 정말 힘들었을 것 같네요. 철쭉이 이제 막 피기 시작하나 봅니다. 이미 꽃이 피기도 했네요. 몇 개월 동안 회색 산만 보다가 보라색 꽃을 보니 봄이 성큼 다가온 것 같아서 설레네요. 여기는 제일전망대인데요. 태을봉에서 수리산성지 쪽으로 내려올 때 만나는 세 개의 전망대 중에서 최고의 뷰를 보여줍니다. 제일 전망대는 꼭 한번 와보세요.